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는 무엇이 싹트고 있나요? 우리 다음으로 싹튼의 찬양 함께 할게요.
싹트네 싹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잘했어요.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함께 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예배송으로 예배 드릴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 앞에 옵니다. 내 마음 모아드려요. 우리 예배 받아주세요.
자, 지금 이 시간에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우리 지금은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가지고 나온 헌금 하나님께 드릴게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 정성을 다해 헌금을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의 귀하고 예쁜 마음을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을 믿는 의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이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인사해 볼까요? 유치부 친구들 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어요. 하박국 2장 4절 말씀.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2장 4절 말씀. 아멘. 의인은 바로 예수님을 믿어 죄를 용서받은 사람을 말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믿음일까요? 우리 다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혹시 이해되지 않거나 모르는 그런 일이 있을 때 왜요? 왜요? 왜? 왜지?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지 않나요? 그래요. 오늘 이렇게 이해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하나님 왜요? 라고 물어봤던 한 선지자가 있어요. 누구인지 우리 다 함께 말씀 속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이 사람은 바로 하박국 선지자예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하나님 왜요? 왜죠? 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보았어요. 하박국 선지자는 무엇을 하나님께 물어보았을까요?
우리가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에게 많은 곡식을 주세요.
우리에게 많은 곡식을 주세요.
이리 내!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건 제가 열심히 일해서 받은 돈이에요. 어서 내놓지 못해! 안 돼요. <laughs> 내가 오늘 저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이렇게나 많은 세금을 걷어왔네. <laughs> 아니, 자네 지난번에도 걷지 않았는가? 그건 불법인데. 불법? 불법이 어때서? 언제 정직하게 돈을 벌어 부자가 되겠나? <laughs> 그래, 자네 말이 맞아. 요즘 정직한 사람은 잘 살 수 없는 세상이지. 하나님, 왜 악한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겁니까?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벌을 주셔야지요. 왜 가만히 계시는 겁니까?
그는 하나님, 왜 나쁜 사람들을 벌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왜 도와주지 않나요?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러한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죄를 짓는 사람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될 거란다. 하지만 아직은 나의 때가 되지 않았구나. 하나님의 때가 도대체 언제인가요? 나의 때가 되면 바벨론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깨닫고 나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는 강한 나라를 통해 이 남유다를 벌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 하박국 선지자는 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물어보았을까요? 우리 한번 말해볼까요? 왜요? 그래요. 하박국 선지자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악한 나라였어요. 그런 나라를 통해 이 남유다를 벌하시는 것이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벌을 받아야 될 사람들은 바벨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자 하박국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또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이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유다 사람들을 벌하시겠지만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깨닫고 돌아오게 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뿐이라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나님께서는 하실 것이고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며 그 이후에 바벨론을 벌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죠. 이렇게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들을 다 이해할 수 없었고 하나님 왜요? 왜요? 라고 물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그 계획들은 정말로 놀랍고 하박국이 이해할 수 없을 때보다 하나님이 하시고 있는 그 일은 정말로 위대하다라는 것을 하박국은 이제야 깨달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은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정말로 위대하며 놀랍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고, 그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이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박국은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다시 말해서 무화과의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포도 열매가 없고, 그리고 외양간에는 송아지가 없고, 그리고 논밭에는 식물이 나지 않아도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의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믿음, 하나님께서 그 계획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시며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를 버리지 않고 그분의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된다라는 것을 하박국은 깨달아 알게 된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나뭇잎이 마르고, 그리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송아지도 없고 모든 것이 다 끊겨버린 것 같은 소망이 없는 그때에도 하나님 한 분으로 우리 친구들은 기뻐할 수 있겠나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요, 우리 친구들은 그 믿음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계획을 저는 믿겠어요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어야 해요. 때때로 우리 친구들이 보기에 나쁜 일을 하고 또 이렇게 죄를 짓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이 그런데 만약에 벌받지 않는다면요? 그 친구들이 나쁜 일을 했는데 더 무엇인가 잘되고 칭찬을 받는다면요? 우리 친구들 너무 속상하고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구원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들의 죄도 용서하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우리가 때때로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계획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행하실 그 일을 제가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이 마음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박국 선지자처럼 때때로 이해되지 않을 때 하나님 왜요? 라고 하나님께 묻고 또 따질 수도 있지만 그것보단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을 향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 때때로 어렵고 슬프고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놀라운 일을 우리 친구들이 기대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기쁨으로 함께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그럼 다 함께 기도해 볼까요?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합니다. 우리를 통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 우리도 하박국 선지자처럼 때때로 이해할 수 없고 어렵고 슬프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에도 놀라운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